읽은 본문의 말씀 사무엘상 5장, 드디어 5장입니다. 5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과의 에벤에셀 아벡 전투에서 수만 명의 군사를 잃게 되고 블레셋에게 이 법궤를 빼앗기게 되는 정말 참혹한 결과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블레셋 군대에 속한 군사들은 전쟁에서 크게 승리한 이후로 자아도취에 빠지게 되고 이스라엘의 하나님도 뭐 생각보다 별것 아니네 라고 생각하며 아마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도 결국 우리 손안에 있다. 아마 그렇게 얘기하면서 서로 떠들며 좋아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블레셋 군사들은 이후에 이 하나님의 궤를 어디로 가져갔는가? 이 블레셋 도시가 5개 도시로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정치, 종교, 문화의 중심지라고 할 수 있는 아스돗이라고 하는 곳으로 이 하나님의 궤를 에벤에셀로부터 옮겨갑니다. 그리고 그곳에 세워져 있던 다곤 신전 안에 이 하나님의 궤를 안치하게 됩니다. 이것은 법궤를 가져다 둘 곳이 없어서 가져간 것이 아니었고 자신이 믿고 있는 신 다곤 앞에서 하나님, 너희가 믿고 있는 이 여호와가 얼마나 초라하고 얼마나 아무것도 아닌 신인가라고 하는 것을 블레셋 백성들에게 보여줄 심산으로 아주 정치적이고 고의적인 그런 의도가 담겨 있는 행동이었던 것이지요. 단순한 전시가 아니라 우리 신 다곤이 누구를 이겼다? 여호와를 이겼다라고 하는 승리의 선언과도 같은 행동이었던 것입니다. 마치 전투에서 적장의 목을 베고 그 목을 가지고 이리저리 들고 다니며 전쟁의 승리를 선포했던 많은 그 문화들처럼 아마도 하나님의 법궤를 가지고 온 블레셋에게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최고의 전리품인 이 하나님의 법궤를 아마 그 자신의 승리를 자축하는 용도로 사용했을 것이 분명했겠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할 수 있지요.
하나님의 법궤를 어찌어찌 하든 자기 손아귀에 넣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만으로도 이들은 큰 수확이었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법궤를 손에 넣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손아귀에 넣을 수는 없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법궤 배후에서 역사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읽은 사무엘상 5장은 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법궤를 따라다니면서 블레셋 안에서 어떻게 역사하셨는가 하는 것을 잘 보여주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역사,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잘 보여주고 있는 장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읽은 사무엘상 5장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내용상 구분할 수 있습니다. 1절부터 5절까지 전반부의 내용과 6절부터 12절까지 후반부의 내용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전반부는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들이 믿고 따르는 신, 그 다곤을 하나님이 어떻게 징계하셨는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후반부는 다곤 신에 대한 하나님의 이 엄중한 심판에도 불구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신으로 인정하려 하지 않는 저 블레셋 사람들을, 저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루셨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전반부의 내용과 후반부의 내용으로 크게 양분하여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블레셋 사람들에게 절대 만홀히 여김을 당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믿음 생활도 우리도 보이는 것만 붙들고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면 참 시험에 들 만한 일도 많고 낙심될 일들도 부지기수입니다. 블레셋 백성들도 법궤를 빼앗았다고 해서 완전히 여호와 하나님을 자신들이 깔아뭉개고 이겼다라고 생각했겠지만 그것이 아니었음을 우리가 본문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이 이 법궤를 빼앗기고 블레셋에서 이 법궤를 이리저리 돌아다니게 하는 과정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러니까 법궤를 빼앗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의지가 있고 그 뜻을 깨닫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의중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 사무엘상 5장을 통해 캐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수만 명의 군사를 잃어버리고 심지어 제사장들까지 목숨을 잃어버리고 눈에 보이는 법궤를 빼앗겼다고 해서 눈에 보이는 현상적인 패배가 완전한 패배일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을 본문이 가르쳐 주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언젠가 꼭 기회가 되면 이제 서울에 있는 한 부부를 꼭 이 자리에 초청을 해서 간증을 한번 들을 수 있는 기회를 가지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그런 부부가 있습니다. 강중침에서 장로님 부부가 와서 특송을 하던 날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금요일 저녁에 그때 이쪽 왼편 끝에서 한 젊은 부부와 여자아이, 조그만한 어린아이가 함께 특송을 했었습니다. 그 여자아이의 이름이 이사랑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사랑이는 2018년 1월 25일 제왕절개로 태어난 아이입니다. 사랑이가 태어날 때 그때 당시로 국내에서 가장 작은 몸무게로 태어난 초극소 저체중 미숙아였습니다. 말도 잘 안 나와요. 초극소 저체중 미숙아. 엄마 뱃속에서 24주 5일밖에 살지 못하고 태어난 아이였습니다. 302g으로 세상의 빛을 보게 되었어요. 1kg도 굉장히 작죠. 그런데 그 3분의 1밖에 되지 않는 정말 작은 아이, 302g으로 태어난 아이였습니다. 태어날 당시에 생존 확률은 1% 미만이었습니다. 1% 미만이었다라고 하는 건 100명 중에 1명이 아니라 100명 중에 0.5명 이하일 수도 있는 그런 정말 살기 어려운 확률을 갖고 태어난 아이가 바로 사랑이었습니다. 사랑이는 서울 아산병원의 의료진의 집중 치료 끝에 태어난 지 169일 만에 몸무게 3kg, 키 42cm까지 자라나서 엄마의 품에 아주 기적적으로 품에 안길 수 있었던 아이입니다. 사랑이의 생존에 대해서 아무도 장담할 수 없었던 그때에 온 교회가 그 아버지인 이충구 집사님, 엄마인 이인선 집사님, 그리고 딸아이 사랑이의 생명을 놓고 정말 간절히 날마다 기도했습니다. 사랑이는 기적적으로 기도로 살아난 아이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와 함께 교회 학교에서 봉사하셨던 선생님 중에 한 분은 혈액암으로 고통 중에 있었는데 2020년 코로나 합병증까지 걸리게 되면서 걷지를 못하시는 정말 숨쉬기도 어려운 그런 상황까지 가신 분도 계셨는데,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신약들, 항암 치료할 수 있는 신약들을 개발하고 그 신약들이 그 몸에 딱 적절하게 맞을 수 있도록 그것을 치료 과정 가운데 은혜로 그 길들을 열어 가시면서 지금은 상당히 많이 호전된 상태로 직장 생활도 다시 시작하고 건강을 회복하고 있는 등 낙심되고 좌절될 만한, 인간적으로 보면 참으로 앞이 보이지 않는 막막하고 암담한 그런 상황 속에서도, 최악의 시나리오라고 밖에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역전의 하나님을 경험케 해주시는 것은 보이는 것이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 성도들의 삶의 전부가 아님을 생각나게 해주는 것입니다. 법궤를 빼앗긴 이스라엘 입장을 생각해 보십시오. 제사장도 죽었습니다. 수만 명의 군사를 잃었습니다. 모든 정신적 지주가 되는 법궤를 빼앗겼습니다. 하나님은 그 최악의 시나리오 속에서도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 홀로 적진 한 가운데에 들어가셔서 역사하고 계시는 전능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사무엘상 5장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중심에는 역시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있었습니다. 본문 6절, 7절, 9절, 11절. 다시 본문 6절, 7절, 9절, 11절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여러분들 펜이 있으시면 동그라미 해놓으시면 좋겠어요. 여호와의 손이 네 번이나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손은 언제나 하나님의 전능성을 드러내는 용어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궁금하죠. 하나님께 진짜 손이 있는가? 학자들도 영으로 존재하시는 하나님께 하나님의 손이 진짜 있나? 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많은 부분 의구심을 갖고 연구하는 가운데 하나님께는 직접적인 손은 없을 수 있겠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 전능하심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인간의 이성과 지혜와 표현 방식과 사고 안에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대변할 만한 용어로 아마 성경은 하나님의 손이라고 하는 용어를 사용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데 거의 의견이 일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두고 신학적으로는 신인 동형론적 표현이라고 합니다. 조금 어렵죠? 신인 동형론적 표현. 저도 발음이 잘 안 되는데요. 그런 표현을 통해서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의 팔, 하나님의 입, 하나님의 손과 같은 용어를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하나님은 드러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성경에서 하나님의 손이 기록된 대표적인 구절들이 여럿 있겠지만 사도행전 11장 21절은 그 중에서도 참 유명한 구절입니다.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그들이 누구일까요? 예루살렘 초대교회 성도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로 돌아오더라. 하나님의 전능한 역사를 나타내 드러내 보여주는 아주 대표적인 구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블레셋의 법궤가 빼앗겨 다곤 신전에 안치가 되었다고 한들 하나님의 손을 묶어낼 수는 없었다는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그 어떤 위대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거나 묶어낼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한국의 개신교 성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불리는 고 한경직 목사님, 영락교회를 담임하셨던 목사님, 여러분들 다 아실 것입니다. 목사님이 목회를 다 내려놔고 싶었던 그 정말 절망과 어려운 그 상황 속에서 목회를 극복할 수 있었던 간증에 대한 이야기는 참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북한 신의주에서 목회를 하시다가 손가락 하나 까딱하고 싶지 않는 생각에 이제 진짜 목사 사표를 내고 목회 다 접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엎드려 있는데, 비몽사몽간에 하나님께서 자기가 이렇게 험악한 정말 어려운 길을 걸어가고 있는 모습을 딱 보여주시더라 하는 것입니다. 험악한 길을 걷는데 너무너무 지치고 힘들어서 오른쪽으로 쓰러지려고 하는데 갑자기 큰 손 하나가 나타나더니 자신의 몸을 탁 붙들어서 일으켜 주더라는 거예요. 또 한참 험악한 길을 가는데 이번에는 왼쪽으로 쓰러지려고 하는데 이번에도 큰 손이 탁 나타나더니만 자신의 몸을 탁 붙들어 일으켜 주더라는 거예요. 또 한참 가다가 이번에는 앞으로 쓰러지려 하는데 이번에는 두 손이 나와서 자신을 붙들어 주더라 하는 것들을 그가 경험하고 난 이후에 한경직 목사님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목회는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거구나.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시는 은혜로 목회 생활을 승리하시며 이후에 하나님 주시는 새 힘을 덧입고 목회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되었노라 그는 고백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손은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믿음의 거장들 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도 보이게 또 혹은 보이지 않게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붙들고 이끌고 견인하고 계시는 줄 믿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큰 소리 한번 내지 않으시고 다곤 신전 안에 안치되어 있는 법궤 배후에서 역사하심으로 그날 밤 다곤 신을 완전히 거꾸러뜨려 하나님의 법궤 앞에 엎드러지게 만드셨습니다. 다곤이라고 하는 신의 이름은 물고기, 곡식, 옥수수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풍요와 생산의 신이고 바알의 아버지로 알려져 있는 신입니다. 상반신은 사람이고 하반신은 물고기의 형상을 가지고 있는 신이 바로 다곤인데요. 이 다곤이 하나님의 법궤 앞에 엎드러지게 되었습니다. 여기 엎드러졌다라고 하는 것은 경배와 예배의 자세를 가리킬 때 쓰는 헬라 히브리어가 사용되었습니다. 다곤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이 모습은 궁극적인 승리가 법궤를 가져갔다 할지라도 블레셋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혼자서도 이렇게 잘하십니다. 혼자서도 잘 싸우십니다. 일당백이십니다. 다곤을 숭배하는 블레셋 사람들은 이 일이 지진으로 말미암아 우연히 발생하게 된 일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엎어져 있는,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모습으로 쓰러져 있는 이 다곤을 다시 일으켜 세워서 다시 그날 밤 하나님과의 전투를 하게 만듭니다. 다곤은 이번에 모가지와 손모가지가 완전히 잘리게 됩니다. 영어로 cut off, 히브리어로는 카라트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할례, 남자의 성기 표피의 겉면을 탁 잘라내는 것을 히브리어로 카라트라고 합니다. 똑같은 용어가 사용되었어요. 잘렸다. 오늘 본문 4절에는 끊어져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카라트는 바로 누군가에 의해서 잘리게 된 상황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연한 일이 결코 아님을 성경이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김을 인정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아스돗의 다곤 신전을 드나드는 많은 사람들은 지금도 이 다곤의 목이 떨어져서 굴러간 그 다곤 신전의 문지방을 밟지 않게 되었다라고 그 결과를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끝까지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부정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 이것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나 마음이 딱딱하고 강팍한 사람들이 많은가 모릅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심정도 아마 이와 똑같을 것이었습니다.
로마서 1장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의 창조한 만물 속에 그대로 그의 신성과 능력이 나타나 알려져 보여졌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경배하려 하지 않는 이들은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의 택함을 받지 못한 사람들의 독특한 특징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는 순간에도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위해 쉬지 않고 일하는 분이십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을 작은 신으로 취급하며 하나님의 존재를 매우 하찮게 여겼습니다. 사람을 이겼다고 해서 하나님까지 이긴 것이다 라고 착각한 것이죠. 하나님은 다곤신만 박살을 낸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어지는 후반부의 내용들을 살펴보면 아스돗에, 또 그 이후에 가드에, 또 그 이후에 에그론까지 법궤가 보이는 법궤가 이동해 가는 곳곳마다 법궤 뒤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으로 배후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장면들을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악한 종기가 일어나게 남으로 말미암아, 아주 악한 전염병을 일으켜 주심으로 말미암아 아스돗에 있는 사람들, 가드에 있는 사람들, 에그론에 있는 모든 사람들, 법궤가 가는 곳곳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따라다니면서 그들을 괴롭게 만들었습니다. 11절에서 그 환난을 두고 온 성읍에 임한 사망의 환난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블레셋의 온 도시에 법궤를 취함으로 말미암아 승리의 개가가 울려 퍼져야만 했었을 이때에 이들의 입술에서는 죽음의 곡소리가 터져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다음과 같이 고백하지요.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한번 따라하시죠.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여호와의 손은 절대로 짧지 않습니다. 우리를 구원할 만한 큰 손이 되시고 그만큼 긴 손이 되어주시는 줄 믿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그 손은 오늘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시간도 우리 가운데 함께하고 있음을 여러분들 믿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국내에 첫 번째 언어 장애인 교수라고 하는 타이틀을 가진 부산의 부경대 공간정보시스템공학과 교수인 이상윤 교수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믿음도 아주 독실한 그런 분이세요. 그분은 2006년도 33살의 나이에 생존 확률 10% 미만의 희귀한 질환인 상악동암, 얼굴에 퍼지는 암이에요. 그 상악동암이라고 하는 진단을 33살 나이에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암은 광대뼈 안에 눈과 코 사이 여기 지점에 암이 들어가서 이 암이 시간이 지나가면 얼굴 전체로 퍼져 눈과 잇몸까지 퍼져 들어가서 암으로 말미암아 죽게 되는 아주 무서운 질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암을 진단받고 이 이상윤 교수님은 광대뼈와 잇몸, 윗잇몸을 드러내는 수술을 받게 됨으로 말미암아 왼쪽 얼굴이 이렇게 함몰되어지는 그런 큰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수술을 받고도 6개월 이상 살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시한부 판정을 받게 된 교수님은 안면 기형과 함께 이를 다 잘라내다 보니까 말을 더 이상 할 수 없게 되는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 죽음의 위기 앞에서 절망 가운데 최악의 시나리오라고밖에 말할 수 없는 이 상황 가운데서 이상윤 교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의학적으로는 이제 완전히 재기 불능이라고 말했지만 그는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눈물로 기도하며 주님 안에서 꿈과 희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대부분 이 정도 수술과 이 정도 수술 이후에 예후가 나타나게 되면 많은 이들이 말하기를 포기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고로 언어 능력을 잃은 사람들이 99% 전부 손으로 말하는 수화를 다 배우게 된다고 해요. 그런데 이 교수님은 수화를 배우는 것을 끝까지 미루고 끝까지 그 일을 하지 않고 재활 수술을 통해 입 안에 보철기를 끼워 넣고 입에서 계속 쏟아져 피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말하는 훈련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몇 번에 걸친 수술 끝에 교수님은 결국 국립대 부경대학교 교수로 임명될 수 있었다라고 그의 삶을 회고합니다.
그의 최악의 시나리오의 상황에서 그의 고백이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투병 중에도 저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어느 날 힘든 일이 닥칠 때마다 손에서 놓지 않았던 성경 구절 중 달리다굼이라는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그 말씀을 부여잡고 입속에서 피가 멈추지 않는 고통 속에서도 저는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여 저를 살려내실 것을 굳게 믿었습니다. 끝까지 전능하신 하나님께 대한 신뢰의 끈을 놓지 않자 극한의 고통 속에서도 살아 숨쉴 수 있음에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지금도 부경대 교수로 임용되어 전임 교수로 일하고 있고, 더불어 나환자촌에 많은 고통받고 있는 어려움 당한 사람들에게 봉사활동을 하면서 소외된 이웃을 위해 열심히 봉사하고 섬기는 그러한 하나님의 귀한 일꾼으로 쓰임받고 있다 합니다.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은 이 성경 사무엘상 5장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6절, 7절, 9절, 11절, 이사야서, 사도행전 11장에만 기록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 보이지 않는 손은 눈에 보이는 교회 이 배후에서도 지금도 여전히 역사하고 계시고, 여러분들의 그 막막한 현실 앞에서도 그 현실을 뚫고 나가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전능성을 대변하고 보여주고 함축하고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손인 줄 믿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이라 할지라도 눈앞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님을 믿고 하나님을 붙들고 일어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